네, 안녕하십니까, 광닭입니다. 자, 이제 입동도 지났고 어제 오늘 제가 있는 이 지역도 아침 기온이 영하 1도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문제는 좀 다른 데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 열흘 이상 굉장히 높은 기온이 유지된다라는 일기예보가 나왔어요. 이렇게 되면 문제가 있어요. 현재 심어놓으신 마늘과 양파가 너무 성장을 해버리게 되면 갑자기 추워져 버린 날씨에 적응을 못해서 동해를 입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한지마늘인 경우엔 더 그렇습니다. 한지마늘은 싹을 늦게 출현시키고 내년 봄에 성장을 해야 되는데 초겨울에 싹을 틔워서 성장해버렸다가 갑작스런 추위가 찾아오게 되면 동해를 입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올 겨울엔 보온 조치에 좀 유난히 신경을 쓰셔야 할 것 같습니다. 특히 이 보온 조치라는 게 중요한 이유는 무작정 따뜻한 것이 최고다라는 생각을 좀 바꾸셔야 합니다. 마늘과 양파는 오히려 따뜻한 겨울을 나게 되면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 잘 들어보시고 내가 거주하는 지역에 맞는 적절한 보온 소재, 보온 방법, 이런 조치들을 통해서 피해 없는 마늘 양파 재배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마늘과 양파는 어는 온도가 대략 영하 7도에서 영하 9도 사이입니다. 그 정도가 떨어지면 땅속까지 얼면서 뿌리가 어는 피해를 보게 돼 있어요. 그리고 서릿발 피해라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땅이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다가 들뜬 현상인데요. 그렇게 들뜨다 보면 뿌리가 땅에 접촉이 안 돼서 뿌리가 말라 죽어버리는 그런 현상이 바로 서릿발 피해입니다. 그래서 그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도록 지온을 유지시켜주기 위해서 보온 조치를 해야 되는데요. 이게 지역별로 온도가 다 다르다는 게 문제예요. 어떤 지역은 비닐 피복이 필요 없습니다. 부직포의 피복도 필요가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또 반대로 내륙지방이라든지 경기 북부 지역은 영하 20도까지 떨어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지역별로 다른 이 기온 때문에 내가 거주하는 지역의 기온을 먼저 이해하시고 오늘 말씀드리는 소재라든지 방법이라든지 하는 것들을 적용하셔서 피해 없이 마늘과 양파 재배 월동 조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보온의 소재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나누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유기물이 있고요, 부직포가 있고 비닐이 있습니다. 유기물이라는 건 왕겨라든지 볏짚 이런 걸 가지고 하는 건데, 이건 다른 어떤 보조적인 수단이 없으면은 아주 남쪽 지역에서나 가능한 얘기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마늘과 양파는 영하 7도, 영하 9도에서 얼어요. 그런데 그냥 놔둬도 영하로 잘 떨어지지 않거나 떨어져 봐야 영하 1, 2도 정도로 떨어지는 남쪽 지역에서는 굳이 여기에 부직포를 덮는다든지 비닐을 덮는다든지 할 필요도 없는 거죠. 그런 지역은 별도의 이런 보온 조치가 필요 없을 수도 있고, 원하시는 경우에는 아주 최소한 얇은 부직포 정도만 씌워서 보온을 할 수도 있습니다.
부직포는 단위를 먼저 아셔야 됩니다. 규격이죠. 제가 앞서서 배추 영상에서 이 규격을 말씀드린 게 있는데 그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이 부직포의 규격은 가로 세로 1m 정도의 이 부직포가 무게가 얼마냐를 가지고 규격을 따집니다. 즉 무게가 많을수록 두껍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18g부터 시작해서 20, 30, 40g 쭉 올라가다가 100g, 200g짜리도 있습니다. 18g짜리는 손바닥이 비칠 정도로 얇은 소재고요. 이제 100g 정도가 되면 겨울에도 쓸 수 있는 그런 보온용으로 두껍습니다. 제가 있는 이 지역도 비닐을 쓰긴 하지만 일부 작물엔 또 그 두꺼운 100g짜리 부직포를 이용해서 보온 조치를 하기도 합니다. 남부지방 같은 경우엔 비닐을 씌우는 것이 오히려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마늘과 양파는요, 무조건 따뜻하게 보온이 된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닙니다. 어느 정도의 추위는 있어야 마늘과 양파다운 그런 성장을 할 수가 있는데요. 너무 따뜻해지다 보면 과한 성장을 하면서 벌마늘이 발생이 되고 상품성이 떨어지는 마늘이 수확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남부지방에서 만약에 비닐을 씌웠다, 그래서 내부 온도가 겨울에 너무 높이 올라갔다 그러면 오히려 피해를 입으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강원도 산간 혹은 중부 내륙지방 이런 지역에서는요, 얇은 부직포를 한 겹 덮고 그 위에 비닐을 씌워서 보온을 강화해 주셔야 될 필요도 있습니다. 영하 10도 이하로 떨어지는 지역이다 라고 하면 반드시 비닐을 이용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부직포만 덮었을 경우에는 2도 정도의 기온 상승 효과밖에 없기 때문에 자칫하면 어는 피해를 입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그런 지역, 중부지방 이북 지역, 중부 산간 내륙 지역, 경기 북부 지역 이런 지역에서는 오히려 이중 피복을 한다거나 아니면 아주 두꺼운 비닐하우스용 그런 비닐을 가지고 덮어주시는 게 좋은 방법입니다. 다음은요, 보온력에 영향을 주는 요인은 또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이 터널의 높이입니다. 남부지방이라든지 추위가 심하지 않은 지역에서는요, 이 터널 없이 바로 부직포를 덮어서 보온을 해도 됩니다. 아직은 양파나 마늘이 어리기 때문에 이 위에 바로 부직포를 덮는다고 해서 이게 부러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로 부직포를 덮어서 보온을 하시는 것도 남부지방에서는 가능한 방법이고, 이 활대를 꼽는 것도 시간과 노력이 들고 돈이 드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필요가 없다면 활대를 세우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 터널이 하는 역할은요, 공기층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공기층을 만들어서 보온 효과를 좀 더 높여주는 기능을 하기 때문에 추운 지역에서는 이렇게 비닐을 씌우기 전에 활대를 꽂아서 높이를 만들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지역에 따라서 또 터널의 높이도 달리 하실 수 있어요. 높을수록 보온 효과는 좋습니다.
비닐을 덮으시건 부직포를 덮으시건 간에 그런 작업을 하실 때 주의사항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지금까지 여러 차례 말씀드렸듯이 지역에 맞는 보온을 하시라는 겁니다. 너무 지나친 과한 보온은 오히려 피해가 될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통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통이라는 건 처음부터 끝까지 중간에 비닐이나 부직포가 끊어져서 이어붙이는 그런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런 부분으로 바람이 들어가면서 날아가 버리기가 쉬워요. 그래서 이런 비닐이나 부직포를 구입하실 때 길이를 측정하시고 그 길이보다 여유 있게 구입을 하셔서 재단을 하셔서 덮으셔야지, 중간에 짧아서 이어붙이신다거나 하면 바람이 그 틈으로 들어가면서 들떠서 벗겨져 버리는 일이 생깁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그 다음 이 폭 역시 마찬가지예요. 이 폭이 모자라게 되면 이 활대를 자꾸 낮추셔야 돼요. 그리고 나중에 흙을 충분히 덮을 공간이 안 돼서, 여유가 안 돼서 흙을 조금 덮다 보면 이게 벗겨져 버리는 피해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고정 작업에 대한 얘기예요. 이걸 흙만으로 덮으면요, 나중에 비가 온다거나 뭐해서 이게 미끄러져서 빠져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에 이런 비닐들 고정할 수 있는 핀이 많이 나와요. 그런 고정 핀들로 쭉 둘러서 고정을 하신 다음에 흙을 덮어서 이 중간에 바람에 벗겨져 버리는 일이 없도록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벗겨지는 거 말고도요, 또 하나의 피해가 뭐냐면 찢어지는 건데요. 이 비닐이나 이런 부직포가 찢어지는 이유는 오래된 비닐을 사용하셨을 때예요. 비닐은 재활용을 몇 년씩 하시게 되면 이게 삭아요. 그리고 이게 딱딱해집니다. 처음에 비닐을 사면 이게 보들보들합니다. 그런데 이걸 해마다 쓰시고 이게 햇빛에 노출이 되다 보면 이게 딱딱해지는 경화 현상이 일어나요. 그러면 그게 바람에 의해서 찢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작년에 제가 바로 그런 재활용 비닐을 썼다가 찢어져 버리는 현상이 생겨서 마늘과 양파에 어는 피해를 입었던 당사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재활용 비닐을 쓰실 때에는 상태를 잘 확인하시고 가급적이면 재활용 비닐을 쓰지 않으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부직포 같은 경우에는 관리를 잘 하시면 몇 년은 쓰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거 역시 상태를 확인하시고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눈이 많이 내리는 지역에서 이런 활대를 쓰셨을 경우에 활대 중간중간에 눈이 쌓이면서 처짐 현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런 지역은 중간에 바인더 끈 같은 거 있죠? 바인더 끈을 쭉 이어서 비닐이 눈에 의해서 처지는 현상을 막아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이런 활대를 설치할 때도 일자로 이렇게 나란히 쭉 꽂아서 이어가는 방법이 있는가 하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X자로 교차시켜서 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건 활대의 길이가 너무 길 때 이렇게 바로 옆으로 나란히 꽂게 되면 너무 높아질 수 있고 너무 깊이 박아야 되니까 이렇게 대각선으로 하는 이유도 있고요. 또 이렇게 서로 교차하게 되면 지지력이 생겨서 눈이나 이런 거에 가라앉는 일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필요성들에 의해서 이렇게 X자로 하실 수도 있고 일자로 하실 수도 있다. 하지만 이게 또 너무 넓으면, 간격이 넓으면 무게가 눈 같은 거에 의해서 눌리거나 꺼져버릴 수 있으니까요. 간격은 너무 넓지 않게 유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너무 지나친 고온 보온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점 꼭 이해하시고, 여러분들의 지역의 평년 날씨를 먼저 이해하신 다음에 그에 맞는 소재, 그에 맞는 보온의 방법을 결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피해 없이 건강한 마늘, 또 아주 상품성 높은 맛있는 마늘을 수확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